사람은요, 뭔가 설명을 들어도요, 예수를 믿는 걸 택하는 존재가 아니에요. 과학자들이 세운 이론이 틀렸어도 과학자들이 하나님을 믿는 걸 선택하지 않습니다. 인간이 그렇습니다. 시편에서 말하는 것처럼 어리석은 사람은 <clears throat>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거든요. 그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의 상태는 썩어 빠졌어요. 지각이 다 어두워져서 하나님을 찾는 사람도 없고, 그래서 설명해서 복음이 전해지면 이제 이런 오류가 빠져요. 예수님이 오셔서 나를 위해 죽으셨어요. 제가 제시합니다. 믿으시겠습니까? 뭐 그 정도면 제가 믿어드리죠. <laughs> 만약 이렇게 해서 예수를 믿은 걸로 내가 그 신앙의 근간을 마련해버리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예수님을 믿기로 내가 선택했으니까 믿어드리지 뭐. 만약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근간이 되면 뭔가 이해되지 않는 일이나 나에게 굉장히 안 좋은 일이나 어려운 일이 계속 일어나면 어떤 게 일어나냐면 계속 고민하게 돼요. 이 예수님 내가 믿어 말어. 이렇게 내가 십일조도 드리고 헌신하고 다 바치고 이렇게 선교단체까지 와서 간사까지 하는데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안 믿어, 안 믿어. 내가 그런 신이라면 내가 안 믿어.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의 모든 신앙은요, 우리로부터 출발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했어요. 위로부터 오시는 이가 만물 위에 계시는 그가 땅에 속해서 땅에 속한 것만 말하는 저희들에게 믿음을 주셨죠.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이에요. 이것이 거듭남의 비밀이고 이것이 신비함입니다. 그래서 그 요한복음 1장, 2장, 3장, 아니 어쩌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모든 성경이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너희의 믿음까지도 위로부터 왔다. 그래서 예수님 오셔서 복음서에서 하나님을 믿으라 라고 선포하신 그 말씀을 보면 영어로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To have faith of God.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라. 인간이 가지는 어떤 트러스트, 신뢰나 belief, 신념 수준의 믿음이 아니라 피스티스라고 하는 믿음, 하늘로부터 오는 믿음. 이것이 어디로부터 시작되냐면 이제 오늘 사도 요한이 저희들에게 표현해 준 이 말, 위로부터 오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는 만물 위에 계셨고 만물 위에 계신 그분이 나에게, 우리에게 이러한 은혜와 믿음을 주셨다는 믿음부터 출발하고, 여러분의 신앙까지도 사실은 내가 좀 믿어드리지 뭐, 이렇게까지 날 위해 죽으셨을 테니까 내가 그냥 택해드리지, 그냥 많은 신 중에서 베스트인 것 같아, 이게 아니라는 거죠. 사실은 혹여 주님, 제가 주님 믿겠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주님을 믿었다고 하더라도 그것까지도 주님께 돌이켜보니까 이 의지까지도 주님께로부터 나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죠.